뭔가 하나에 멈춰서서 만족하는 걸 잘 못하나 봐, 내가.
내가 아는 사람 중에 생각이 제일 많잖아.
욕처럼 들린다?
아니야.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은데?
응. 하고 싶은 것도 아직 많고 아직 어리고 하니까
어, 어떨 것 같아? 재밌을 것 같아?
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.
너는 잘 지낼 것 같아. 그 안에서도.
오빠도 잘 지낼 거야.
나는 막 잘 못 어울리잖아, 처음에.
아니야. 오빠 말만 그렇게 하고 잘 지낼 거야.
그래야 될 텐데.
잘 지내잖아. 친구도 많고 여자랑도 잘 놀고.
여자랑 내가 언제 놀았어?
잘 놀잖아. 성격이 좋으니까 여자 사람 친구도 많고. 난 잘 지낼 거야. 오빠도 잘 지내.
응.
여전히 넌 어려워 마치 달의 뒤편처럼 낯선.
지금은 또 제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게 되고, 내가 원하는 거에 모든 걸 부합한 사람이 있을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커지긴 해서 저한테 X가 되게 잘 맞는 사람이었구나라는 게 일단은 좀 느껴지는 게 있었고,
향기 전부 그대로인데 You know that
조금 더 지켜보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정말 이게 무슨 감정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좋은 만남을 했으니까 꼴도 보기 싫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미워요. 미운 느낌이 있어요.
마주하고 싶지 않은 마음 하지만 그리운 뭔가
그래도 우리가 안 시간이 있는데 그걸 견줄 만한 호감이 생겨?
기대감이 더 있지, 새로운 사람이랑은. 오빠한테 없었던 모습들도 많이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좀 슬퍼졌어. 다 이렇게 다정한 연애를 했다고? 나 빼고?